방수포가 어려운 것 같아.
근데 우리가 사이즈를 좀 크게 잘라가지고
<laughs>
<laughs> 작게 잘랐으면 조금 덜 했었을 텐데. 뭐 하는 거야?
야, 이거 밟고 있으면 안 딸려오니까. <laughs> 왜 엄마 일하는데 왜 왔어? 신났어. <laughs> 왜 이렇게 갑자기 신났어?
<laughs> 순천이 놀라.
<laughs> 야, 네가 올라오면 어떡해. <laughs> 엄마 방해하기 천재. 응? 다 저기 가 있어. 저기 올라가 있어. 엄마 이거 마저 하고 저기 가 있어. 일로 와.
짐까지 다 넣었는데도 널널하네.
짐을 구석탱이에 다 처박으면 이렇게 깔끔하게 딱 되는 것 같아. 뒤로 숨겨놓고 자잘한 가방은 저 파세코 가방 안에 들어있어.
아, 오케이, 오케이.
끝. 하나. 놀자. 놀자. <laughs> 천천히 걸어가, 천천히. 여기 봐. 너무 예쁘다.
순천아, 비눗방울 온다. 어우. <laughs> 순천이 놀랐어.
웬 거품.
생맥주가 됐어.
짠.
짠. 순천이도 짠 해야지.
저기 짠.
짠.
저기 짠. <laughs>
응.
짠. 너도 하고 싶으면 일로 와. 짠. 짠. 옳지.
자, 고기 춤춘다, 순천이.
응.
야, 근데 너 이거 차돌 먹으면 안 돼.
응.
근데
응.
이거 기름이 다 여기 밑에 다 튀기겠는데? 이불이랑 이런데?
좌식할 때는 근데 좀 이게 기름 튀는 거 이런 것보다는 조금 그런 게 낫겠다.
뭐가? 좌식하면은 고기 못 먹는 거야? <laughs> 감당 안 할.
감안하고 먹어. 내가 빨래를 한 번 더 할게. 괜찮아.
괜찮은 거 맞아? 빨면 돼?
<laughs> 빨면 돼.
빨면 돼? 빨 게 한두 가지가 아닌데?
캠핑은 어차피 깨끗하려고 다니는 건 아니니까.
어,
우리는 비싼 러그 같은 거 없어. <laughs> 그냥 막 써.
짠.
짠.
근데 여보 뒤에도 공간이 많이 남고.
아니 여기는 매트 안 깔려있는데도 발포 매트만 해도 벌써 푹신푹신해가지고 그냥 자도 되겠어.
응. 응? 천아, 너도 지금 이러고 있잖아, 아빠랑.
아이 맛있어.
맛있죠?
아이 맛있어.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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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거기 줘놓고 손 하는 거야?
짠.
어, 손 저리 짠.
짠.
그 잔에다가 챙 해야지.
아니, 제대로 짠. 짠. 짠.
옳지.
옳지. 빙, 빙, 빙.
너무 귀여워. 좌식하면 그거 있으면 좋겠다.
뭐.
그 콘서트 갈 때 쓰는 그 허리 받치는 그거 있잖아.
아, 뭐, 아니, 그게 뭐 필요해. 그냥 이렇게 누우면 되는데.
그니까 자니까.
어, 아, 근데 너무 편해.
안 돼, 죽지 마.
아, 근데 나 맨날 입식만 했는데, 진심 좌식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짝짝짝짝 먹고? 아.
그러면 천이가 이거 남은 거 다 먹으면 되겠다. 그지?
<laughs>
남편, <laughs> 죽으면 안 돼.
네. 아니, 근데 이거, 아, 좋네.
어?
아,
천아.
이 언제든 들어놓을 수 있다는 게 너무 좋아.
천이만 심각해, 지금. 아빠가 들어놓았당.
아,
입식 안 해?
안 해.
어. 이래놓고 내일 다시 입식이 편해, 이럴걸.
어.
근데,
근데 잘 가져왔네. 입식도 하고, 좌식도 하고, 이렇게도 하고, 저렇게도 하고.
맞아. 내일은 바깥에서 먹고 입식이니까. 그지?
음. 순천아, 잘 잤어? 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누가 그렇게 기지개. 손이 물에 들어가면 안 되는데. 갑자기 뛰어들어가진 않겠지?
안 들어가겠지.
나 곧 있으면 9살 되는데.
그러네.
가을인데 이렇게 날씨가 추우니까 겨울 같지 않아요?
맞아. 금방 겨울 같아.
아침에 계란 먹자. 야, 손, 손. <laughs> 이 새끼. 손, 손. 아이고, 잘했다.
아이고.
<laughs> 맛있어. 먹었으니 입식 세팅 좀 해볼까?
고고.
고고. 이게 지퍼형도 나오더라고. 오, 좋아 좋아.
쩌니 의자 따로 둘 필요 없고 쩌니가 저기에 저렇게 있을 수 있으니까 쟤도 좀 편하고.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응.
응.
여기 여기. 여기 일로, 아니 아니 여기 일로 와. 아니, <laughs> 거기 있어 그냥.
우리는 어차피 밖에서 많이 지내잖아.
응.
춘천이랑 계속 산책 다니고 계속 불멍하고. 그러니까 사실 딱 들어와서 그냥 이렇게 가만히 앉아서 하기에는 괜찮은 것 같아.
기가 케이크 보이지? 안 익었지?
익었어. 이건 쩌니 요거트.
음.
야! 욕심 부리지 말고 한 입씩 먹어.
아, 귀여워.
입식은 이게 편하네. 그치? 사람은 의자에 앉는 게 편한 것 같습니다요.
근데 확실히 좌식이 편한 것 같기는 해.
대굴대굴해서?
음. 편하고 공간도 넓고 좀 움직이는데도 제약이 별로 없고 대신에 신발을 계속 벗고 들어와야 된다는 단점이 좀 있어.
응.
계속 왔다 갔다 할 때마다 이 앞에서.
음.
근데 입식은 일단 간편하지. 오염 같은 거에 좀 덜 민감해지고.
음.
어제 우리 그 좌식에서 고기 먹을 때 막 밑에 아마 기름 엄청 튀겼을 거야.
고기 먹은 거 다 빨아야 돼.
어. 근데 입식은 사실 그렇게까지 할 필요는 없으니까 음식할 때 좀 일단 대신에 이제 벌러덩벌러덩 못 놓으니까 조금 그게 불편한 것 같긴 하네. 좌식이 솔직히 단점이 짐이 너무 많아서 그렇거든. 근데 러그 우리는 안 해서 그런데 어제처럼 써보니까 괜찮은 것 같아.
음,
나는 좌식이 더 나은 것 같아. 입식보다.
그래?
응.
앉아있을 때 좀 허리 아프고 한 거는 괜찮아?
누우면 되니까.
누우면 되니까?
<laughs> 어, 그때 그냥 들어 누우면 되니까.
정리해보자면은 좌식은 바닥 공사 하는데 좀 짐이 많이 들고 세팅하기도 조금 복잡하긴 하지만 한번 해놓으면 좀 텐트 안에서 생활하는데 훨씬 공간 여유가 있는 것 같아.
음,
이렇게 막 구구구 해도 걸리는 게 별로 없고 막 대굴대굴 다니고 그런 게 훨씬 편한 것 같고,
음,
뭐 입식은 대신에 짐은 좀 적지. 그냥 동계용을 따로 살 필요가 없고 그냥 있는 짐으로 간편하게 좀 꾸릴 수 있는데, 단점은 이런 집기들을 좀 피해서 사람이 이렇게 이렇게 다녀야 되니까 공간이 조금 제약이 많이 생기는 것 같아. 만약에 본인이 2인이거나 솔캠인데 이미 야전침대 같은 장비가 이미 있다.
음,
그러면 뭐 굳이 겨울 동계 한다고 막 사기보다는 일단 그냥 그대로 들고 나와서 동계 세팅을 할 수 있겠네.
음, 음.
근데 만약에 본인이 아직 야전침대도 없다. 그러면 이제 선택해야 되는 문제이니까 그건 장단점을 비교해 보면서 선택을 하면 되고, 3인 이상이다? 이러면 선택의 여지 없이 좌식으로 가야 되고, 그렇게 되겠네.
맞아. 3인인데 야전 침대를 3개를 둘 수도 없고 난 좌식이 나은 것 같아.
역시 취향은 타는구나.
음.
쪼니는 뭐가 더 편했어? 대답해. 대답하고 먹어.
<laughs> 귀엽지? 응.
괜찮네, 맛이.
어?
어? 다 뽑아 먹었어?
응.